문풍지로 똑똑한 겨울나기 겨울철 필수 아이템과 사용 후기로 완벽 가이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클린트 스키즈 겸용 창문 브러쉬 방충망 청소솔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핸디형이라 한 손에 쏙 들어오고 길이 조절도 가능해서 높은 곳도 손쉽게 닿음. 방충망 청소할 때 물기 걱정 없이 깔끔하게 먼지를 제거해주는 이 솔 진짜 유용함. 혼합 색상 2개 세트라 기분 전환도 되고 걸이 없이도 깔끔하게 보관 가능함. 가정용으로 딱 맞는 이 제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루아 사계절 실리콘 문풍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반투명이라 시각적으로 깔끔하고 두께가 1.28mm로 딱 적당함. 문틈에 붙이기만 하면 외부 소음과 바람을 막아줘서 집안이 훨씬 조용하고 따뜻해짐. 특히 잠금장치가 없어서 설치도 간편한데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완전 개꿀템. 집안 보수할 때 필수품으로 강추하는 제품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초강력 녹 제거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제품명이 마스 초강력 녹 제거제라는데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효과가 크다고 소문났대. 불투명하게 생겼지만 그게 더 강한 느낌이 들지 않음? 쿠팡 상품 번호까지 달려있어서 믿고 살 수 있을 듯. 어떻게 사용하냐고? 걱정할 필요 없어. 그냥 바르고 조금 기다리면 끝. 녹과의 전쟁에선 이게 최강자라니까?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